말씀드린 에이스의 세 종목에 대해서 얘기해 봤는데 혹시 저희 채널에서 이렇게 선정한 종목들 말고도 또 안전한 ETF 혹시 추천해 주실 거 있으실까요?
네. 네. 지금까지는 사실 주식이 들어간 ETF들을 이제 많이 설명을 드렸던 것 같고요. 조금 더 안정적으로 꾸준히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은, 물론 지난해에는 주식과 채권이 모두 다 안 좋은 굉장히 독특한 해였긴 하지만 주식과 채권을 섞어서 분산해서 투자하는 게 굉장히 안정적으로 투자하시는 정석 같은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내가 주식과 채권을 따로따로 고르지 않고 투자하실 수 있게 채권 혼합형 상품, 주식 비중이 상대적으로 좀 적고요. 뭐 예를 들면 30% 정도, 그리고 대신 채권 비중은 뭐 70% 정도, 이렇게 상대적으로 많은 이제 주식과 채권의 3대 7을 이렇게 혼합을 한 ETF들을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그 중에 한 두세 종목 이제 좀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첫 번째 종목은 엔비디아 채권 혼합이라는 종목입니다. 네. 엔비디아라는 종목은 뭐 잘 아시겠지만 뭐 반도체 관련 종목이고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입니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시점을 잘 고르신 분은 짧은 기간 수익을 엄청 많이 내실 수도 있지만 또 작년처럼 좀 힘든 구간을 보내시고 나면 큰 손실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변동폭이 크게 되면 사실 장기 투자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네, 그리고 예, 멘탈이 어렵죠.
멘탈이 어렵죠. 그렇죠. 건드기가. 네.
정확히 말씀해 주셨고요. 투자를 해보시고 손실을 해서 손절매를 해보신 분 정확히 아는데 뭐 5%, 10% 내려가면서 아, 나는 이제 손실을 보고서라도 이거를 손절매라고 하죠. 이제 매도를 하고 싶다는 욕구가 커지는 구간이 이제 그 변동성이 커져가는 구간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중간에 어쩔 수 없이 그 심리적인 걸 이기지 못해서 투자를 끊어버리면 그 뒤는 이제 수익률은 굉장히 좀 안 좋게 이제 흐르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엔비디아라는 장래가 유망한 종목이긴 하지만 워낙 변동성이 크면서 이제 장기적으로 좀 좋은 전망을 가지는 종목들은 약간 주식이 원액이라고 하면 물을 좀 섞어줘야 됩니다. 우리 뭐 커피 원액이나 홍초 원액 한 번에 그냥 쭉 드시면 너무 쓰거나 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홍초 원액을 그냥 먹으면 안 되고 홍초 원액에 물을 70% 정도 타지 않습니까? 그래서 타면 시원하고 좋잖아요. 저는 그런 개념이 엔비디아 채권 혼합이라고 해서 저희 ETF는 ETF 안에 엔비디아 종목을 순수하게 실제 엔비디아 종목을 30%를 집어넣고 70% 정도는 저희 국내 채권을 집어넣어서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요즘은 국내 채권도 워낙 수익률이 좋은 구간이라 엔비디아가 좀 하락하는 구간에서도 이 채권의 이자 수익으로 또 그걸 좀 만회가 되기도 하고요. 이렇게 섞어 놓으면 변동폭이 확실히 줄어들기 때문에 내가 장기적으로 뭐 1년, 2년, 3년 계속 매달 매달 투자하기가 훨씬 더 수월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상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같은 개념으로 3대 7 주식을 섞어 놓은 개념의 ETF가 두 가지가 더 있는데 뭐 자매품 같은 정도 되겠네요.
네.
그래서 아까 엔비디아가 들어갔던 30% 자리에 저희가 S&P 500을 넣어놓은 상품도 있고요. 나스닥 100을 넣어놓은 상품도 있습니다. 주식 30에 채권 70을 투자하시는 걸 굉장히 굉장히 추천을 많이 드리는데, 엔비디아라는 종목이 너무 한 종목이어서 엔비디아가 뭐 지금은 괜찮겠지만 2년 3년 뒤에 안 좋을지 어떻게 알아, 이렇게 좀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S&P 500이나 나스닥 100을 30% 들어가 있고 그 나머지는 이제 채권으로 운용되는 ETF들을 바라보시면 훨씬 더 안정적이고 가슴 졸이지 않으시면서 투자를 이어나갈 수 있다, 이렇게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지금 보니까 채권과 주식의 혼합형이란 말씀이시죠.
네.
굉장히 개성 있는 구성인 것 같아요.
네.
추천해주신 세 종목들이 전부 다 채권이잖아요.
네.
채권에 대한 개념 좀 한 번 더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채권은 예금과 주식의 중간에 있는 걸 채권이라고 설명을 가끔 드리거든요. 뭐 물론 채권을 잘 하시는 분들은 이 설명이 재미가 없으시겠지만, 채권을 들어는 봤는데 뭔지 잘 개념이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예금하고 주식의 성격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예금과 비슷한 점을 먼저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은행에 가서 정기예금을 가입하면 요즘 정기예금 금리도 굉장히 높죠. 그래서 충분히 만족할 만한 금리를 주기도 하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1년 동안 내가 은행에다 돈을 빌려드리는 대가로 은행이 저한테 4%, 5% 이렇게 정해진 금리를 1년 뒤에 주지 않습니까? 채권은 그런 성격이 있습니다. 채권은 은행에 저희가 정기예금을 하면 은행한테 돈을 빌려주는 거지만, 채권 같은 경우는 저희가 빌려주는 대상을 정해서 돈을 빌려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국가한테 빌려주면 미국에다 빌려줄 수 있거든요. 그럼 미국 국채가 되는 거고요. 한국 국채도 있을 수 있고요. 삼성전자한테 빌려준다고 하시면 삼성전자 채권이 되는 거고요. 뭐 다른 현대자동차면 현대자동차 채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 회사한테 돈을 빌려주는 대가로 특정한 기간을 정해놓고 1년 만기라고 하면 1년 있다가, 3년 만기라고 하면 3년 있다가 정해진 이자율의 이자를 이자소득으로 받게 된다. 이게 예금에 가까운 특성이고요. 아까 제가 예금과 주식의 성격이 같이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주식의 성격과 비슷하다고 한 점은 정기예금을 은행에서 가입한 다음에 그 통장을 집에 고이 모셔놓으면 그 정기예금의 통장의 가격이 변하진 않거든요. 그리고 정기예금을 중간에 사고 팔 수 없습니다. 사고 파시면 <laughs> 이제 감옥 가셔야 될 수도 있어요. 이게, 예, 실명제에 따라서, 예, 감옥 가셔야 될 수도 있는데, 근데 채권은 예금의 성격과 처음에 비슷했지만 지금은 이제 또 주식의 성격과 비슷한 점이 채권은 중간에 사고 팔 수 있습니다. 처음에 제가 현대자동차한테 돈을 빌려드렸어요. 1년에 5% 이자를 받기로 하고 빌려드렸었는데, 갑자기 요즘 뭐 연말이 되면 내년이 되면 금리가 떨어진다고 하죠. 그러면 제가 5% 받기로 약속을 하고 현대자동차 빌려줬기 때문에 저는 1년이든 3년이든 만기까지 계속 1년에 5%씩 이자를 받게 되는데, 갑자기 시장 전체 금리가 막 떨어지면서 4%, 3%, 2% 막 갑자기 뜻하지 않게 금리가 막 떨어지는 구간이 나면 그때부터는 현대자동차는 이제 5%씩 이자를 안 주고 2%씩 주게 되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은 2%가 적혀있는 현대자동차 채권보다 5%가 적혀있고 제가 들고 있는 채권을 훨씬 더 가지고 싶으실 거예요. 네. 그런 구간에서는 채권을 다른 분한테 파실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제가 현대자동차 1,000만 원을 빌려드렸는데 이 5%를 받기로 된 증서기 때문에 찾기가 어려운 거겠죠. 금리가 떨어지고 나면. 그래서 이 1,000만 원짜리 증서를 다른 분한테 1,500만 원에 뭐 1,200만 원 이렇게 파실 수도 있는 거여서 중간에 이렇게 주식처럼 사고 파실 수도 있고 가격이 변할 수도 있다. 네, 이런 점이 주식하고 비슷하다. 그래서 예금과 주식의 중간 성격일 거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